아이들 모두 다 수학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주 일부의 아이들만 결과가 좋고 대부분은 결과가 그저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어떻게 수학을 공부해야 하는지 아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과연 문제만 많이 풀면 수학 실력이 향상될까요? 남들보다 먼저 몇 년 앞의 내용을 선행을 하면 수학을 더 잘할 수 있을까요? 무작정 열심히 문제를 풀라고 강요만 하지는 않으셨나요? 열심히 했음에도 결과가 좋지 않은 이유는요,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학교 다닐 때 수학을 잘 못하셨던 분들, 그리고 수학을 싫어하셨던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수학을 올바른 방법으로 공부했다면 수학이 이 정도로 괴물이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학교 다니던 시절에는요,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연구하는 학자들이 우리나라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학교에서 선생님들은요, 그저 문제만 많이 풀어보고 열심히 하라는 말밖에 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최근 20, 30년 동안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외국에서 연구된 수학교육학이나 인지심리학의 연구 결과들이 최근에 우리나라에 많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지금은 클릭 한 번으로 최신 논문들을 직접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글 검색을 하시고 직접 논문을 읽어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제가 연구 결과를 요약을 해서요, 수학학습의 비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인지심리학이나 수학교육을 전문적으로 연구하지 않았다면 선생님들조차도 잘 모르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비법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수학이 왜 그토록 나를 괴롭혔는지 똑바로 마주하고 아이들에게 바른 방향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주로 소개해드릴 학자는요, 삐아제입니다. 삐아제의 인지발달 이론을 살펴볼 텐데요. 초중고 학생들 모두에게 적용되는 방법입니다. 메모를 하시면서 들으시면 더욱 좋습니다. 교육학이나 수학교육학을 공부하지 않은 분들도 아마 삐아제라는 학자는 익숙할 텐데요. 삐아제는요, 스위스의 인지심리학자였죠. 아시다시피 삐아제는 아동의 지적활동을 해석하는 데 많은 공헌을 한 학자입니다. 삐아제는 젊은 시절에 생물학을 주로 연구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의 심리학 이론에는요, 생물학 모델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특히 다윈의 진화론의 색채가 바탕에 흐르고 있습니다. 삐아제 이론을 이해하려면 몇 가지 용어들을 아셔야 됩니다. 먼저 쉐임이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쉐임은 지식의 구조 내지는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는 정신의 틀을 이야기합니다. 스키마라는 용어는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 스키마도 쉐임과 비슷한 의미입니다. 지식의 구조이죠. 예를 들어서 아이가 손을 쥐고 펴는 쉐임, 공을 던지는 쉐임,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찾아서 먹는 쉐임부터요. 수학에서는 덧셈 뺄셈을 하는 쉐임, 곱셈, 나눗셈을 하는 쉐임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수학의 개념이나 원리, 여러 가지 법칙, 증명 방법, 그리고 알고리즘 같은 것들이요, 모두 다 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학 공부는 이미 구성된 셈을 적용해서 새로운 문제를 푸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학습을 통해서요, 엉성하고 거친 셈으로부터 더욱 분화되고 풍성한 셈을 만듭니다. 인지구조가 점점 발달하는 것이죠. 이러한 셈의 재구성 과정을 통해서요, 낯선 환경에 적응하게 된다는 것이 바로 피아제 이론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셈을 재조직할 수 있을까요? 피아제는요, 셈의 재조직 과정을 동화와 조절이라는 두 가지 단계로 설명을 했습니다. 동화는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셈을 유지하면서 기존 셈에 의해서 낯선 외부 환경을 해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조절은요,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미 가지고 있는 셈을 조절하고 분화시키는 작용이 되겠습니다. 동화와 조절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상보적으로 일어나는데요. 이 두 개의 과정이 더욱더 견고한 셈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학습을 통한 우리의 인지 발달은 이와 같이 동화와 조절의 과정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즉, 낯설고 새로운 환경 요소들을 우리가 이미 갖고 있는 인지구조에 동화를 시키거나 또는 인지구조를 조금씩 재구성하는 반복적인 과정이 학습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수학에서 수개념, 도형개념, 함수개념, 확률개념 등을 학습할 때 학생들이 동화와 조절을 통해서요, 더욱 심화된 내용을 학습해 나가죠. 수학 공부의 비법이요, 바로 이것입니다. 동화와 조절을 적절하게 활용을 하는 겁니다. 궁극적으로요, 학습을 통해서 셈을 보다 견고하게 재구성하는 것이 핵심이고요. 그 기회를 우리 아이들에게 많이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익숙한 상황은 물론이고요, 인지적 균형 상태를 깨는 갈등 상황, 즉 인지적 불균형 상태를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학습자의 수준보다 조금 더 복잡한 상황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수학 학습뿐만이 아니라요, 모든 학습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을요, 보다 상위 수준의 선행학습을 하라는 의미로 해석하면 절대 안 됩니다. 피아제는요, 각 단계에 맞는 학습을 강조했습니다. 학습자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다소 복잡하고 심화된 상황을 제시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학습자의 반성적 사고를 촉진하기 위한 교사의 의도적인 노력과 역할이 필요한 겁니다. 다각형의 대각선 구하는 문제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대각선 개수를 구하는 공식을 지도하기 위해서요, 학생들에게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등의 여러 가지 다각형을 그린 다음에 대각선의 개수를 구해보는 활동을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기서 셈의 재조직 과정이 어떻게 일어날까요?
학생들 스스로 다각형과 대각선을 그린 다음 개수를 세어보는 활동에 대한 반성활동을 통해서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사실을 통찰하고 인지구조를 재조직을 해야 됩니다. 첫째는요, 한 꼭점에서 출발하는 대각선의 수가요, 자기 자신과 이웃하는 두 점을 제외하고 n-3개가 있다는 것을 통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모든 꼭지점을 기준으로 대각선을 세면요, 모든 대각선이 두 번씩 세어진다는 것을 이해하는 겁니다. 즉 중복이 되어서 마지막에 결국 2로 나누어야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죠. 학생들은 여러 다각형을 통해서요, 자신의 활동에 대한 반성의 결과로 n각형의 대각선의 수가 2분의 n 곱하기 n-3이라는 일반적인 공식을 이끌어내고요, 새로운 셈으로 인지구조를 재조직해서 기억에 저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피아제 이론의 핵심은 학습자의 인지발달 수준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의 활동을 제공해서요, 인지적 갈등 상황에 노출시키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지구조를 새롭게 재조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양한 학습자들의 수준을 정확히 진단하기 위한 교사의 노력이 요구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피아제 인지발달 이론을 통한 수학학습 비법 1부는요, 여기까지고요. 2부에서는요, 반성, 연결, 집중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수학학습 비법에 대해서 더 알아보겠습니다.